10월 26일 미국 주식 3분 뉴스 미주삼 시작합니다. 모건스탠리 테슬라 목표주가 1200달러로 상향. 모건스탠리가 테슬라 목표주가를 900달러에서 1200달러로 상향했습니다. 테슬라는 지난 3분기 사상 최대 순이익을 기록한 후 주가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여기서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테슬라가 전기차 가격을 낮출 수 있을 것이며 디자인과 제조 분야에서 획기적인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허츠, 테슬라 차량 10만 대 주문, 5조 원 규모, 전기차 구매론 최대. 미국 렌터카 업체 허츠가 운행 차량을 전기자동차로 전환하기 위해 테슬라 차량 10만 대를 주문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금액은 42억 달러에 달하며 전기차 단일 구매로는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허츠가 구매한 차량들은 앞으로 14개월에 걸쳐 인도될 예정이며 허츠가 보유한 세계 50만 대에 이르는 차량을 모두 전기차로 전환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테슬라 추격하는 중 샤오펑, 1억 8천만 원 플라잉카 공개. 중국 전기차 제조업체 샤오펑이 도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공개하고 날아다니는 자동차 플라잉카 양산 계획을 발표하는 등 세계 전기차 시장의 선두주자 테슬라를 향한 추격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차세대 ADAS 엑스파일럿 4.0을 2023년 선보일 예정이며 2024년 양산 목표로 플라잉카 개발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물건 없어서 광고 안 해. 공급 대란에 구글 페북도 휘청. 공급망 병목 현상의 충격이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것을 넘어 광고 가뭄으로 인한 빅테크 실적 악화 우려까지 빚어지고 있습니다. 물류 대란으로 제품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제조 소매업체들이 광고에 돈을 쓰지 않으며 구글과 페이스북, 트위터 등 디지털 광고 사업 비중이 큰 기업의 주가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일손 부족에 사람 잘 뽑아주는 바렛 주목. 글로벌 기업들이 구인난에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코로나19 여파로 공급망 혼란까지 빚어질 정도로 일손 부족이 심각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인력 모집 대행 전문 인사 서비스 기업인 바렛 비즈니스 몸값이 치솟고 있습니다. 투자 전문지 배런스는 인력난이 지속되고 임금 인플레이션이 심화하면서 많은 기업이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 바렛에게는 득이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틱톡 운영 바이트댄스 IPO 연기. 짧은 동영상 앱 틱톡을 운영하는 중국 바이트댄스의 기업 공개가 내년 말 이후로 미뤄질 전망입니다. 중국 정부가 데이터 규제를 강화하고 있어 IPO에 대한 당국의 승인이 빨리 이뤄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IPO가 미뤄지면서 일부 투자자는 지분 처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틱톡의 초기 투자자 중 한 곳인 서스퀘하나 인터내셔널 그룹이 5억 달러에 달하는 바이트댄스 지분을 매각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헝다 건설 현장 일부 재개했지만 채무 불이행 위기에 처한 중국 거대 부동산 개발 업체 헝다그룹이 중단됐던 건설 프로젝트 일부를 재개했습니다. 지난주 채권이자 일부를 지급해 디폴트 위기를 잠시 모면한 이후 시장을 안심시키려는 행보지만 디폴트 위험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지난 21일 만기를 앞두고 시티은행 수탁계좌로 976억 원을 송금해 급한 불을 껐지만 이달 29일과 다음 달 11일 19일에 지난달 만기일을 놓친 수천만 달러의 채권이자 상환 유예기간이 연달아 만료됩니다.
47조 원 굴리는 교직원 공제회, 비트코인에 투자한다. 국내 연기금 가운데 처음으로 한국교직원공제회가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과 연동되는 현물 ETF에 우선 투자한다는 계획이며 국내 자산운용사가 내년 상반기에 비트코인 관련 ETF 상품을 만들어 해외에 상장하면 교직원 공제회가 이를 사들이는 방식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골드만삭스, 브렌트유 내년 1분기 110달러까지 오른다. 서부 텍사스 원유 가격이 배럴당 85달러를 넘어서며 2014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브렌트유 기준 국제유가가 내년 1분기 배럴당 110달러에 달할 수 있다고 추정했는데 근거로는 천연가스 가격의 폭등이 하루 100만 배럴의 추가 석유 수요를 발생시킬 것이며 세계 원유 수요가 팬데믹 이전 수준인 하루 1억 배럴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상으로 미주삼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